재밌겠다고요?
별로 좋지 않을까? 산부인과 처음 와봤다. 가에 왔습니다.
아직은 애기 심장 뛰는 건 안 보이고요. 애기 집은 보이고 난황도 보이고. 지금 여기 이 조그만 동그란 거 보이시죠?
네.
난황이거든요. 이게 애기 집은.
아고지 뽀로로롱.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laughs> 짜잔. 케이크. 아이고, 꼬리가 없네. 금일봉도 받았습니다. 오늘 온 따끈따끈한 미리 생일 선물 큰오빠가 보내줬습니다. 짠! 오늘은 상조회에서 받았습니다. 금일봉. 오늘은 혼밥. 밥.
자몽 청포도 유자.
살, 갈비살, 제비추리, 예, 살치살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우와, 보글보글보글보글. 미쳤다.
있어가지고 그래서 어제 고모가 해달라고 그래서 해줬거든요.
짜자잔.
엄마가 된 걸 축하해.
아빠가 된 걸 축하해.
뿌미 축하해.
뿌미 축하해.
뿌미가 이만해요. 지금 1cm. 요만해요.
요만해.
<laughs> 1cm.
아,
아, 1cm도 안 되네. 0.45cm.
요만해. 저희가 저번 주에 산부인과를 다녀왔는데 되게 두 줄 보고 떨리는 마음으로 갔는데
이렇게 애기집이 있었답니다. 일주일이 지난 오늘 이렇게 애기집도 2배로 커지고 여기 애기도 보여요. 저번 주 갔을 때는 애기집의 난황까지만 보였는데 지금은 애기까지 보이고 심장 뛰는 것도 보이고 심장 소리도 들었습니다.
그때가 애기 집이 1.2cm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 갔는데 2cm도 넘고 거기에 애기 심장박동 소리도 저희가 듣고 왔어요. 다다음 주에 다시 한번 산부인과를 가기로 했습니다.
그때까지 잘 있어야 할 텐데. 제가 임신 사실을 알게 돼서 진짜 완전 절망적이었잖아요. 입사한 지 그때가 6일차 그랬었으니까. 근데 다행히 저희 회사가 그런 복지 체계가 너무너무너무 좋아가지고 바로 단축 근무 들어가고 다들 많이 도와주셨어요. 다다음 주까지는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들 우리한테 어머님 정도니까 임신했다고 하니까 막 너무 좋아해 주시고 애국했다고 하시고.
맞아요. 제가 프로그램 담당자니까 수강생들도 만나고 강사님들도 이렇게 만나는데 강사님들이 다 엄마의 마음으로 선생님 이거 괜찮아요? 선생님 이러면서 오늘은 원예교실이었거든요. 강사님도 예시로 만들어야 하잖아요. 그래서 그 만든 거를 저한테 선물로 주신 거예요. 선생님 임신했다 해가지고 이거 드리고 싶어서요 이러면서 주셨는데 그게 너무 감동이더라고요. 그리고 원래 제가 한글 교실도 운영하고 있어서 사진을 매일 찍어야 되거든요. 근데 강사님께서 자기가 먼저 이렇게 찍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계단을 원래 올라갔어야 했는데 올라가지 않고 강사님이 찍어주신 사진으로 <laughs> 파일 정리만 하면 돼서 진짜 다행이고, 프로그램 하면서 책상 옮기는 일이 많고 재료 나눠주는 것도 너무 많은데 다행히 공익 선생님들이 도와주셔가지고 그것도 무리 없이 프로그램을 잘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초음파 일기? 지금은 산모수첩에 붙어있지만 나중에는 이쪽으로 옮겨서 붙여놓으려고. 앞에는 제가 지금 스티커 같은 거를 넣어놓은 것 같고 여기에 초음파 사진 붙일 수 있고 뒤에는 이렇게 일기 쓸 수 있는 공간이 있어가지고 저희가 기쁨이에게 편지를 계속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다꾸용품도 이렇게 세트였어요. 저의 임신 소식을 알게 됐던 직원분이 선물로 주셨는데 남자분이어서 조금 <laughs> 놀랐고 너무 센스 넘치죠.
진짜 센스 있다.
제가 임신 사실을 알고 당직도 그때 도와주시고 그랬었는데 센스 넘치십니다.
<laughs> 제가 요즘 먹덧이 좀 심해요. 가만히 있으면 속이 울렁거려가지고 계속 먹게 되는데 남편이 양배추 사과즙 사줘가지고 그거 먹고.
입이 너무 근질거려요. 말하고 싶어요, 얼른.
<laughs> 저희 부모님께 임밍아웃은 2주 뒤에 검사 받고 그 다음 주말에 다행히도 양가 다 1시간 반 거리거든요. 빠르게 가면 1시간 조금 넘는 정도라서 차 안 막힐 때 가면 괜찮을 것 같아요. 다다음 주 또 어떻게 기다리나 몰라요.
진짜 하루하루 뭐랄까 유정이의 몸 상태를 계속 체크하고 같이 막 불안해하고 걱정도 하고 기대도 하고. 오늘 심장 소리 들었을 때 얼마나 다행이었던지. 딱 그 초음파 그걸 보는데 나는 아기 집에 난황이 보이자마자 안심을 했어. 되게 보이자마자 아, 잘 붙어있구나 이러면서.
아기 집만 봐도 그지? 집 있네.
집이 커졌네.
근데 콩닥콩닥.
너무 좋았어.
엄마가 되었습니다. 진짜 엄마가 됐어요. 처음에는 직장 때문에 걱정도 진짜 많이 됐었는데 막상 회사에 용기 내서 딱 말해버리니까 모든 게 다 정리됐어요.
너무 편해.
다들 너무 잘 배려해주시고 이래가지고 요즘은 다닐만 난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기쁨이 잘못되지 않도록 최대한 안정을 취하면서 자기 컨트롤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집 오면 거의 누워있고. <laughs>
우리 기쁨 잘 키워보자.
그럼 이만 안녕.
다 깨끗이 씻어서 두도록.
나는 임신했으면 감정 조절 굉장히 잘했을 것 같아.
아니라고! <laughs> 내가 그래서 그런 게 아니고 기쁨이가 그렇대.
나는 열심히 운동도 하면서 자기 관리 잘하면서 화도 안 내고.
<laughs> 나 화 많이 안 내잖아. 오랜만에 화장을 했습니다. 왜냐면 오늘 미쿠랑 수준을 만날 거기 때문입니다. 오늘 퇴근하고 파티룸 갈 거예요.
무슨 소리인지 알아?
어, 알아.
무슨 소리인지 알아?
축하해요. 축하해.
무슨 소리인지 알아?
오! 지금 몇 개월이야?
어제 심장 소리 들었어.
어제? 오, 와.
지금 6주 됐어.
6주?
6주니까 한 달 조금 넘었어.
한 달.
그때 일본 갔다 와서 바로.
그래요?
여기에 있어.
몸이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아, 안 괜찮아.
<laughs> 그래서 많이 먹어요.
아.
그래서 먹고 싶은 게 너무 많아.
아. 근데 축하해요.
와. <laughs> 이거 ハンバーガーもあります。
あります。いっぱいあります。
いっぱい<laughs> ます。
수제버거집 같다. 응,
유자 많이 먹어.
감사합니다. 귀여워. 녹는다.
빠르게 빠르게.
네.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오, 힘들어.
그리고
오, プレゼント.
작은 선물.
우와, 마이 멜로디.
작은 선물이야.
우와, 마우스패드?
뭐야?
응.
오, 회사에서 갖다 놓고 쓰면 되겠다.
<laughs>
뭐야?
かわいい. かわいい. 파우치?
파우치가 뭐.
와, 귀여워.
발바닥 진짜 귀엽게 생겼다.
<laughs> 안에 편지를 써야 되는데 펜이 없어서 그냥 안에 맞아 맞아 안에 펜이 있어요.
또 있어? 어. 아,
마이 멜로디 세트.
마이멜로 세트다. 우와.
제일 좋은 선물들이네.
네.
저쪽도 잘라.
많이 드세요.
짠! 여보가 가져온 고구마 맛 쫀디기. 쫀디기.